돼지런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소가 건강에 좋다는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이 채소 중에서 우리 돼지런 여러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채소가 있어 알려드릴까 해요. 저희가 좋아하는 기름에 볶아 먹으면 효과가 극대화되는 채소라고 합니다. 바로 당근인데요. 당근은 천연 영양제로 불릴 만큼 효능이 엄청난 채소입니다. 농촌진흥청이나 식약처에서 공고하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당근 한 개에 무려 7배나 들어있는데요. 이 좋은 성분을 대부분 사람들이 100% 흡수를 하지 못하고 20에서 30% 정도만 가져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00% 가져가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건강 팁 꼭 가져가세요. 먼저 당근의 효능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효능은요, 암 발생 확률이 줄어듭니다. 당근을 꾸준히 섭취하면 여러 암의 발생 위험을 줄이는 연구 결과가 있었는데요. 닝보대학 부속 의과대학병원에서 진행한 2018년 메타 분석에 따르면 당근 섭취량이 많을수록 유방암 위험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57,000명을 대상으로 시행한 2021년 덴마크 대학교 임상실험 결과에 따르면 당근은 결장암 예방에도 놀라운 효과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미국 암연구협회에 따르면 당근과 다른 채소 및 과일을 섭취할 시 소화기관암 예방에도 효과를 보였으며 이 외에도 대장암, 전립선암, 백혈병, 폐암 예방에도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되는 핵심 성분은 바로 카로티노이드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이 성분은 높은 항산화 활성도를 가진 물질이라고 합니다. 이 카로티노이드 성분을 효과적으로 작용시키기 위해선 영양제가 아닌 음식을 섭취했을 때 긍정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논문에서 알 수 있듯 인공 영양제는 보조식품일 뿐 자연 영양제를 이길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효능으로는 눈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널리 알려진 효능으로 당근을 섭취할 시 눈 건강과 야맹증 개선에 좋다는 점인데요. 그 핵심 성분으로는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루테인과 같은 성분인데요. 이 성분들이 눈 손상을 막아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채소의 노랑 또는 주홍빛을 내게 하는 성분으로 섭취할 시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된다고 합니다. 비타민 A는 로놉신을 만드는데 로놉신은 자주색을 띠게 하는 성분으로서 야맹증 예방 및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효능으로는 피부 미용에 좋다고 합니다. 미국 농무부에 소속되어 있는 인간 노화 영양연구센터 연구에 따르면 당근을 섭취하면 햇빛으로부터 피부가 손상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또한 당근의 비타민C는 피부의 콜라겐 형성을 도와서 피부 탄력에도 좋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는 뇌졸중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대표적인 연구 사례가 있는데 바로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인데요. 8년 동안 9만 명에 달하는 여성 간호사들을 대상으로 당근을 매일 섭취한 군과 그렇지 않은 군을 비교했더니 뇌졸중에 걸릴 확률이 무려 70%나 낮아졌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당근은 열량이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입니다. 미국 애리조나 주립대학교 영양사의 말에 따르면 당근은 장 건강을 촉진시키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다이어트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로는 혈당 관리에 아주 좋습니다. 당근은 혈당 지수가 높아서 당뇨인이 먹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가 많았었는데요. 근거가 명확하지 않은 자료들로 인한 오해하신 부분들이고요. 당근은 어떻게 먹어도 당지수가 높지 않으며 갈아 먹고 깎아 먹고 삶아 먹고 볶아 먹어도 아주 좋습니다. 시드니 대학의 SUGIRS에서 공개한 당근의 여러가지 GI 지수표가 있습니다. 표에 보다시피 당근은 어떻게 먹어도 절대 GI 지수가 83을 넘지 않으며 이 공개된 자료에는 당근은 설탕을 넣지 않은 잼과 같은 단맛이 있다고 하네요. 또한 국제 SCI 학술지 뉴트리언츠에 게재된 연구에서 38,000명의 남녀 데이터를 분석해본 결과 카로티노이드의 생체 이용률이 높을수록 제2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의문이 드는 게 시드니 대학이며 국제 SCI에서 발표한 연구대로라면 당지수가 낮은데 어떻게 단맛이 날까 의문이 드실 수 있겠는데요. 당근에는 천연 당분이 함유되어 있어 달콤한 맛이 나지만 이는 GI 지수 39 정도로 낮은 수치라고 합니다. 건강한 단맛을 첨가하고 싶다면 당근을 넣어서 음식을 조리해 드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다만 이런 당근도 많이 먹으면 부작용이 존재하는데요. 당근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면 피부가 주홍빛으로 변할 수가 있는데 이는 당근의 베타카로틴 색소가 혈류에 흐를 때 나타나는 증상이며 주로 손바닥이나 팔꿈치, 발 뒤꿈치에 나타난다고 합니다. 건강상 큰 위협은 되지 않으며 당근의 과도한 섭취를 중단하면 사라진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임산부가 당근을 섭취할 시 모유나 양수에서 당근 맛이 난다고 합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엔 이것은 부작용으로 보기는 어렵고요. 좋은 효과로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임신과 수유 중에 당근을 많이 먹으면 아기가 자라서 이 맛을 잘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미국 임상영양학회지에 게재된 연구에 따르면 산모가 마늘이나 당근을 먹으면 모유와 양수에 풍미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한들 당근 한 가지만 고집한다면 영양 밸런스 붕괴가 오니 야채와 곁들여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1일 당근 권장량은 1개에서 1개 반이며 100%에 가깝게 영양 흡수를 하면서 드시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은 기름과 함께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공중위생 석사 겸 영양사인 트리스탄은 비타민 K와 A는 지용성 물질이므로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 기름과 같이 섭취하면 비타민 흡수율을 높일 수 있다고 했는데요. 실제로 당근은 비타민의 황제로 불릴 만큼 비타민이 아주 풍부한 야채입니다. 생으로 섭취할 시 흡수율은 30%인데 반해 기름과 볶아 먹으면 80%까지 흡수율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삶아서 드시는 것입니다. 생으로 먹었을 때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10%인데 반해 삶아 드실 경우 70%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당근 주스입니다. 미국에서 메이오 클리닉이라고 미국 내에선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병원이 있는데 여기서 아침마다 주는 게 바로 당근과 사과를 섞은 주스입니다. 이 주스 가정에서도 쉽게 먹을 수가 있는데요. 삶거나 찐 당근을 믹서기나 착즙기로 갈아서 드시면 됩니다. 다소 귀찮을 수 있지만 이렇게 드시게 된다면 영양소를 100% 가까이 흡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믹서기에 가실 때 사과 반쪽까지 이렇게 함께 넣어 드시게 된다면 영양 시너지는 더 배가 되는데요. 그 외에도 양배추, 고구마, 블루베리, 부추 등과도 함께 넣으면 좋다고 합니다. 취향에 맞게 골라서 넣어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꿀팁 하나 드리자면 당근을 익혀서 갈으시라고 했는데 대부분 귀찮으시잖아요. 생으로 가실 거면 당근 먼저 넣으시게 되면 잘 안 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익혀서 가시거나 아니면 사과나 다른 야채를 먼저 가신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생당근을 넣어야 잘 갈립니다. 오늘 이렇게 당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